내가 그랬지? 내 동년배들 다 등산한다고. 오늘은 그래서 내 동년배들과 등산하러 왔다. 오늘 등산할 곳은 천마산이다. 등산을 잘 모르는 닌겐들에겐 어디에 붙어있는지도 모르는 듣보산일 수도 있지만 등산 변태들은 다 아는 블랙야크 100대 명산의 이름을 올린 나름 지역의 명산이다. 경기도 남양주에 위치해 있으며 우리는 지역의 명산을 찾아 헤매이는 등산가라서는 뻥이고 등산 멤버 중 한 명의 집이 남양주라 그냥 와봤다. 응, 우리도 처음 와본 산이다. 주차장 자리 널널하고 공짜이며 화장실 깨끗하다. 해발은 812m, 도봉산보다 높고 북한산 백운대보다는 낮다. 큰 바위가 없어서 웅장한 맛은 없지만 덕분에 산길이 좋고 산세가 아기자기하니 예쁘다. 말이 길어서 미안하다. 자, 이제 진짜 등산 시작해보자.
피곤하겠다. 이거 찍어야 되고 찍혀야 되고.
시작부터 빡세다. 가파른 길을 오르면서 뭐 이런 똥산이 다 있어 하고 욕을 할 때쯤에 심신수련장이라고 하는 쉼터가 나온다. 빡세게 올라왔으니 이쯤에서 좀 쉬어도 될 텐데 내 동년배들 그냥 올라간다.
매점이네?
그냥 여기서 끝낼까?
내 동년배들은 매점을 보고도 그냥 지나친다.
대박.
여기서 끝낼까? 난 여기서 기다릴게.
막걸리 있는데? 하나가 아직 안
진배씨는 지금 외롭다. 동년배들이 자신의 마음을 몰라주기 때문이다. 매점에서 파전 하나만 먹고 가면 딱 좋을 텐데. 심신수련장을 지나면 완만한 길이 이어지고 금방 다시 경사가 시작된다.
찍고 있는 거야?
얼굴이 안 나와? 시까맣게.
그래.
어.
<laughs> 사실은 내가 얼굴 되게 예쁜데 안타깝네. 예.
신나게 개드립을 쳤으니 이제 또 올라간다. 힘이 다 빠져서 정말 간신히 올라가고 있다.
계속되는 uphill uphill. 여러분께서는 지금 천마산의 깔딱고개를 보고 계신다. 영상으로 보면 별거 없는 것 같은데 경사도 높고 계단의 폭도 커서 저렇게 한 발 한 발 꾹꾹 밟고 올라가야 한다. 등산은 원래 인내의 예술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You know what I'm saying? 깔딱고개가 끝나자마자 펼쳐지는 대평원. 아주 그냥 인터벌이 따로 없다. 하지만 난 이미 지쳤지. 동년배들아 어딨냐. 좀 쉬었다 가자 이놈들아. 라고 소리를 지르자 동년배들이 나타났다.
계속 감탄하면서.
산 너무 예쁘다고.
이씨.
관악산을 간 게 억울한 언니였어.
아니 그게 아니라 아무도 천마산을 모르잖아.
아, 그치.
천마산이라고 하면 누가 알아.
나도 몰랐어. 처음 들었어. 근데 사람도 별로 없고,
아.
그러니까 사람도 별로 없고 주차도 편하고 <laughs>
너무 쾌적한 것 같아. 산도 예쁘고, 어,
주차비도 없고 심지어.
주차비도 없고.
시설 좋고.
이렇게 예쁜 산이 알려지지 않았다는 게 좀 속상하기도 하지만 또다시 uphill uphill.
수진이 어제 함박스 먹고 또 뭐 먹었어?
그러다가 정상을 900m 남겨두고 또 완만. 여기는 정말 신께서 인터벌 코스가 필요해서 만들어둔 곳인가 싶기도 하고 또다시 급경사 uphill uphill. 이쯤 되니 등산에 적응돼서 혼자 날아다녔다.
갑자기
뭐 찍어?
올라가는 거. 진배 언니 올라가는 거.
부스터 달고 올라가는 거.
완만한 길을 지나고 또다시 찾아온 급 uphill. 아, 천마산 진짜 재밌다. 헛둘 헛둘 내가 먼저 오르면 헛둘 헛둘 등산 변태들이 따라 올라온다.
야, 이 산 재밌네.
재밌지?
시간도 별로 안 걸리는데 운동도 되고.
그리고 또 갑자기 빡 올랐다가 갑자기 능선.
어.
빡 올랐다가 <laughs> 능선. 인터벌이야.
그 칼바위 반대편에 공주봉에서
다 와갑니다.
몰라.
잠깐만 갖고 와.
정상에 거의 다 도착했을 때쯤 그럴싸한 포토존이 나왔다.
우와, 잘 나온다, 사진.
일단 우리 중에 제일 못생긴 애부터 사진 한 방 받고 여성 멤버들끼리 단체 사진도 찍었다.
찍는다.
이제 내 단독 사진 타임.
야, 이거 얼굴이 안 나온다?
응, 여기 역광이라서 얼굴은 좀.
너무 좋다.
그럼 너무 좋지.
<laughs>
그냥 산이나 오르자. 정상을 향해 uphill uphill. 진짜 다 왔다. 이제 이 고비만 넘으면 정상이다.
언니 날 지켜달라고.
오, 까마귀 봐.
와, 투톤이네?
날 지켜줘, 언니.
아니, 넌 안 보이잖아. 너의 뒷모습이 내가 찍어서 보여주려고 그래.
안 보여줘도 돼요.
궁금할까봐.
안 보여줘도 알아.
땀에 절은 친구를 놀릴 수도 있고 정상에 오른 성취감도 있고 정말 너무 좋다. 이 맛에 등산한다.
어디 앉을 만한 데가 있을 것 같은데.
이젠 내려간다.
한때 안 좋았으니까 이번엔 좋을 거야.
다운힐 다음에는 또 완만한 길. 중간에 사이좋게 오징어도 나눠 먹고 처음 올라왔던 길을 끝까지 내려왔다. 등산 끝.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
여우같이 생겼어.
응.
산에서 내려온 후 인근 식당에서 만난 댕댕이에요. 너무 예뻐서 카메라에 담아봤네요. 댕댕이랑 놀고 그 옆에 갈비탕집에 왔어요. 1호 갈비탕이라는 곳이고요. 여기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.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강력 추천합니다. 그럼 여러분 진짜 안녕.